예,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걸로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5월 관살혼잡격이죠. 예, 그러면 오늘은 준비한 게 한 두어 개나 서너 개 될 거예요. 이것도 좀 꽤 많더라고요. 제가 세어보질 않았는데, 어디 한번 봅시다. 관살혼잡격 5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가 되니까 오늘 그래도 한 서너 개는 해에 네 개, 나머지 네 개, 네 개 하나요? 네, 그렇게 되네요. 세 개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살혼잡은 무엇인고? 자, 봅시다. 임진. 오늘 좀 빨리 나가야 되겠네요. 임진, 임자, 병인, 계사. 혼잡됐죠? 이렇게 되면 참 곤란하죠. 여자 같으면 더 안 좋고. 그래도 용신은 찾아야 되겠죠. 관살 혼잡됐다고 버려버리면 안 되고요. 그래도 용신만 찾아서 대운만 딱 잡으면 좋은 사주가 됩니다. 이거 분명히 뭐 인목 잡아야 되죠. 사주 목화로 흐르니까 끝내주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사주가 절처봉생을 했다 그러죠. 예, 죽는 곳에서 생명의 은인을 만나는 거예요. 이런 사람 만원짜리 끝내주죠. 예, 만원짜리가. 차조 임계당권에서 살관이 중첩됐다. 최희 일좌장생을 하니 인능납수라. 예, 화살생신하니 시기로강이라. 시에 노강이 들어와 있네요. 네. 조기적관이라. 충분히 관과 대적할 수 있다. 객묘, 더욱 아름다운 것은 묵음이라. 인성 득용해서 살세, 수로 수강이나 부족외의 두려울 만한 것이 없다. 지 병운의 방신에서 이때요. 우봉 기사 유년에 거관지 혼사람으로서 첩보 남궁이라. 남궁 쪽에서 딱 이름을 날린 거예요. 출제 명구를 했다라는 것이죠. 중화용신론으로는 관인상생격이다. 하지만 격국론으로는 관과 살이 혼잡되어 흉격으로 상징되는 격이다. 태어난 날이 병인일이라 다행이며 사주 자체에 재성이 없어 인수를 극하지 않아 사주체가 맑아졌다. 또한 대운까지 동남목화 대운으로 흐르며 천간 또한 목화 오행으로 흘러 흠잡을 만한 곳이 없는 명저다. 격국론의 관살혼잡이에요. 편관 크게 해당한다 그랬어요. 그럼 뭐 이걸 뭘 써야죠?
일단 토를 찾아야 되는데 토가 없고 화는 지지에 있고요. 천간으로는 쓸 게 없네요. 지지로만 보아야 되겠습니다. 지지로 보니 그래도 이런 거는 오히려 격구로 보느니 무게중심론으로 보는 게 좋겠어요. 무게중심론으로 봅시다. 사례명저 150번. 150번을 해놨을까요? 네, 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용신이 이렇게 되죠. 대운? 좋네요. 이 진대운만 빼고, 요 계축대만 빼고요. 요 기미도 괜찮아요. 밑은 괜찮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 무토도 괜찮습니다. 예, 무토도 좋아요. 자, 다음 걸 또 봅시다. 151번. 오늘 3개 해놨나 모르겠네요. 어제 준비했다가 상담하느라고 한 서너 시간을 뺏겨서 이 사진, 녹화할 시간을 다 뺏겨버렸어요. 한 3시간을 상담하니까 <laughs> 진이 빠져요. 네 사람을. 자, 봅시다. 갑자, 을해, 기사, 정묘. 예. 엄청나죠, 이거. 을, 갑을, 묘. 예. 이거 쓸 거라고는 뭐가 있을까요? 인성밖에 없네요. 네, 정화를 써야 되겠네요. 또 대운도 괜찮게, 아유, 아니네요. 화를 쓰니까, 이 대운은 안 좋죠. 네, 그리고 이때서부터 좀 괜찮아지겠네요. 근데 경진대운 되면 좀 그렇고요. 좀. 자, 저도 관우장생이라, 관이 장생을 만났다. 여기요, 해월에 만난 거예요. 예. 살복노광하다. 그래서 사해, 비록 충파인이나 어디 충파인이나 그렇죠. 묘목이 있어서 잉능생화한다. <coughs> 이는 여기요. 예, 이때서부터 좋아져요.
합해해서 화목하고 생인하니 연등 갑방했다. 경진신사 재관 복살하니까 주번 조계라고 해서 붉은 깃발 아래 이거 머슴조자예요. 머슴들이 전부 납죽이 엎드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랫사람들이 줘보는 거예요. 출사 대방이라 큰 땅에 뭐 지키러 나갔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전쟁에 나간 것 같은데요. 명리 양우라 둘 다 좋았다라는 거죠. 이거 아마 경진신사는 이 경금을 얘기하고, 솔직히 그러면 이건 뭐예요? 식신제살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일지가 좀 강해야 되는데요. 이 사화가 그렇게 받쳐, 토가 하나 있었으면 지지에 좋았는데 인성으로다가 하니까 좀 어렵죠. 네, 근데 이 진대운의 진묘, 근데 자진수급도 되고 그러네요. 예. 이 명조도 중화용신 살인상생은 돼요. 명조인데 용신을 하나 더 쓰고 있다. 강한 관사를 극하는 오행을 별도로 쓰고 있다는 것이다. 경진신사 재관 복사를 하였다는 것은 명조 자체에 없는 식상운이 와서 강한 관사를 제복시켰다는 논리이다. 좀 더 지켜볼 일이다. 조금 저도 의심을 하죠. 네, 의심을 합니다. 격국론으로는 정재격이라네요. 봅시다. 네, 맞습니다. 정재. 그러면 목이 있고요. 이건 구신이에요. 그러면 금이 있어야 되는데 상신이 없죠. 네, 상신은 없고요. 천간 상신이 들어오면 여가 마포경찰서 옆이라 대로변이라 이렇게 앰뷸런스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네요. 아까 뭐예요? 자평진전 할 때는 문을 닫고 해서 조용했는데 좀 더워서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니까 바깥에 소음이 있네요. 자, 한번 봅시다. 152번일 거예요. 아이고, 구글을 누르면 안 되죠. 근데 왜 구글이 뜨죠? 어? 구글이 뜨면 안 되는데요. 네, 여기죠. 이거 새로 하려네요. 152번일 건가요? 사례명조 152번. 아, 150, 151? 152? 이거 아니죠. 151인가 봐요. 그럼 네, 맞습니다. 아, 화를 쓰니까 화살을 하네요. 아, 맞네요. 아, 제가 지금 착각을 했습니다. 아, 사주가, 좋네요. 이때는 그냥 들어와서 하얀 거니까, 이 진토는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이때는 그냥 하얘니까 들어와서 어떻게 될까요? 예, 맞습니다. 정화가 있어서 커버가 되네요. 경신금이. 이거 좋잖아요. 예, 이 진토는 안 좋습니다. 천간으로 임계수 들어오면 정화 끄니까 안 좋죠. 예. 아마 이때까지 임수가 들어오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정이 맞먹해서. 예. 지지로는 자축은 이거 안 좋습니다. 병정, 예, 무인, 기묘. 이 정도 사주 그래도 좋은 사주입니다. 예, 괜찮아요. 세 개를 해놨네요. 그러니까 다음 강의 152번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아, 화를 쓰니까, 아, <laughs> 목이 희신이죠. 화살을 했네요. 화살. 예. 152번. 자, 이게 뭘까요? 이걸 하나 더 내릴 수가 없는데 올릴까요? 하나 올리면 올라갈까요? 네, 하나를 올릴게요. 그리고 이따 고치면 되니까요. 네, 이렇게 올리면 병진, 정묘, 경오, 무인. 그리고 두 개를 내릴게요. 그러면 두 개만 내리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딱 붙죠. 병진, 정유, 경오, 무인. 그래서 이거 경금일주가 화세가 인오, 화국을 하고 병정 해서 관살 혼잡이 엄청나죠. 그러나 이 사주는 양인격이죠. 그래서 살도 강하지만 양인이라는 것도 강하고 토도 있고 진토도 있고 해서 이 살을 충분히 감당을 할 것 같네요. 네, 그런데 대운이 조금 그러네요. 살을 써야 되거든요. 이거는 오히려 참 대운이 그렇군요. 네, 자, 차조는 살봉생했다 등 그래가지고 관등록하고 희귀 축음 병 승령, 병령, 이게 잡을 병자입니다. 잡았다. 사령을 잡았어요. 양인격이에요. 양인격. 네, 양인격. 오화를 써야 돼요. 이거 화 써요. 네, 정화도 쓰고 다 써요. 객묘, 좋은 것은 진토 설화생금했다. 예, 맞습니다. 부실 중화지상. 예, 좋긴 해요. 무희, 운주, 반가운 것은 북방 수지로 흐르니까 경자운의 충거 관근했다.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관을 쓰, 아니, 뭐야, 이 금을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명에서 잔치를, 정말 술잔치를 피고, 안탑에, 기러기 탑에다가 이름을 새겼어요. 신축 임인운의 횡금, 금, 검은 거를 타고서 성질이 나서 성질을 푸는 거 노래로서 성질을, 성내론자거든요. 그리고 유인 칼을 차고서 팽선, 생선을 구우면서 뭐 시를 읊었다 그러는데, 이땐 또 신축 임인은 안 좋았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요. 관살혼잡에 이거 양인 녹겁이라고요? 양인격이죠. 양인격에 이거 잘못한 거죠. 양인격이죠. 6월의 경금. 제가 이거 잘못 봤습니다. 그때는 녹겁격이 6월의 경금은 양인격이죠. 양인입니다. 이때만 해도 격에 대해서 잘 모를 때입니다. 양인격이죠. 양인격이죠. 이제 밑에 건 다 지워야죠. 없애버려야죠. 응? 이거를 지우면 어떡하나요? 제 거를 지웠네요. <laughs> 아, 물론 설명이 잘못됐으니까 지워도 돼요. 녹겁격으로 설명을 했으니까 이것도 잘못됐죠. 이건 양인격이죠. 이때만 해도 제가 격에 대해서 좀 잘 모를 때예요. 이거 밑에 다 지워야 되겠습니다. 새로 써있죠. 네. 아, 여기도 이제 이따가 새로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사주 용신을 찾아보겠습니다. 용신을 한번 찾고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152번.
네. 맞잖아요. 화를 쓰죠. 아, 참. 금이 얼만데요. <laughs> 금이 5.1이에요. 화가 4.9고 0.2 차이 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신축대운에 이거 보세요. 뭐 좋은 게 있어요. 하나도 안 좋잖아요. 이 사람 집안이 좋아갖고 뭐를 한 것 같지만 좋을 게 없어요. 양인격에 이 화를 써야 되는데요. 네, 절대 저는 이 격만큼은, 이 사주만큼은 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양인격이에요. 양인격에 화를 써야죠. 예, 전 이거 절대 임철초 선생하고, 임철초 선생이 오셔서 야 인마 이거 뭐야 경금을 써야 된다 라고 하면 아니에요. 양인격에 화가 용신이고 격에도 그렇습니다. 또 무게중심론으로도 금이 5.2고 목이 4.9로서 금이 챕니다. 그래서 화를 써야 됩니다 라고 저는 주장할 겁니다. 예. <laughs> 이것만큼은 확실하죠. 네. 확실하죠. 아이, 그럼요. 자, 그래서 512개까지, 152번까지 했고요. 내일은 4개, 그리고 모레 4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뒤에 또 뒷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 5개 하고 모레 3개를 할까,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마치겠습니다.